네, 안녕하세요. 아우디 정프로입니다. 그 이번에 소개해드릴 차량 아우디 큐 파이브의 사십 TDI 콰트로 프리미엄 모델이 출시가 되었습니다. 옆에 있는 모델은 TFSI 컴포트고요. 우측에 있는 모델이 지금 이 하얀색 모델이 사십 티디아이의 프리미엄이에요. 그러니까 이제 라인업은 기존의 티에프에스아이 동일합니다. 컴포트와 프리미엄 두 종류의 차량으로 출시가 됐고, 가격 역시 마찬가지 사십 TDI 컴포트 같은 경우는 이제 육천오백구십, 프리미엄은 칠천백구십으로 가격은 다 똑같고 말 그대로 엔진만 다른 차량이 출시가 되었습니다. 마력은 이백사 마력이고요. 정확한 제원을 좀 설명을 좀 드리면, 이렇게 보시게 되면, 아, 잘 보이시나요? 잘 안 보이시나? 사 기통 디젤 엔진이고요. S트로닉 변속기 적용되어 있고 이백사 마력에 사십 점 칠팔 토크, 제로백은 칠 점 육 초. 제가 이거 차량 받으면서 이제 지금 여기 이렇게 올릴 때까지 잠깐 주행을 해봤거든요. 뭐 잠깐이죠. 말 그대로 이 앞에 이렇게 돌아오는 거리니까 주행을 해봤는데 굉장히 조용하고 부드럽습니다. 뭐 기존의 아우디의 디젤 엔진들이 굉장히 부드러운 장점들이 있는데 그거에 역시 마찬가지, 더더군다나 이제 프리미엄 같은 경우는 일 열에 이제 아시다시피 어쿠스틱 글라스, 이 이중접합 유리가 적용이 되어 있다 보니까 그런 부분으로 봤을 때 훨씬 더 부드럽고 조용한 이 디젤 특유의 힘을 느끼면서도 조용하고 정숙하게 주행이 가능한 모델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일단은 지금 이제 대치전시장으로 방문을 주시면 이 컴포트와 프리미엄 두 모델을 다 한 번에 비교를 해서 보실 수가 있게끔 됐어요. 기존에 이제 에스큐 파이브가 써있던 자리에 에스큐 파이브에서 뒤로 빼고 지금 프리미엄 모델로만 지금 전시가 되어 있고, 옆에는 티에프에스아이의 컴포트가 전시가 되어 있어서 이 프리미엄 컴포트 이제 딱 차량에 대한 비교, 정확한 비교가 가능하게끔 되어 있고 유종만 선택하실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. 뭐 이제 지난번에도 설명을 드렸다시피 일단은 이 프리미엄 라인업이기 때문에 앞에 보시는 이 싱글 프레임 그릴 같은 경우가 honeycomb 그릴, S라인 body kit 적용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으시고요. 앞뒤 다 매트릭스, 그 전면 헤드램프가 매트릭스 엘이디 적용되어 있는 부분이고, 앞뒤 다 dynamic turn signal 기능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. 컴포트와는 다르게 지금 보시게 되면 프리미엄에는 당연히 이 에이씨씨 반자율 주행 기능이죠. 어, 적응식 크루즈 컨트롤이 적용이 되어 있고, 앞차간과의 거리를 조절하면서 또 Active Lane Assist를 활성화를 시키면 차선 유지까지 하면서 자동으로 주행을 해주는 기능이 활성화가 됩니다. 휠 같은 부분도 마찬가지 기존의 티에프에스아이와 동일해요. 지금 보시게 되면 얘는 스콜피온 지금 타이어 피렐리 스콜피온 타이어가 적용이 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. 이오오에 사오에 이십 인치 휠 타이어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. 그러니까 외관상으로는 티에프에스아이랑 다 똑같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외관상으로는 다 똑같고 말 그대로 엔진만 조금 차이가 난다. 엔진이 이제 디젤이냐 가솔린이냐 이렇게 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전시가 되어 있는 차량은 화이트예요. 화이트에 블랙 시트 다 똑같죠. 기존에 안내드린 티에프에스아이 모델과 동일한 옵션이기 때문에 세부적인 이런 리뷰는 조금 오늘은 스킵을 하도록 할게요. 뭐 이제 아시다시피 컴포트 같은 경우는 여기 보시는 이 안에 inlay가 이제 알루미늄 inlay로 적용이 되지만 프리미엄이기 때문에 다 이렇게 피아노 블랙 inlay가 적용이 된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. 타공되어 있는 모습을 보시게 되면 당연히 통풍 시트가 추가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. 게다가 헤드업 디스플레이 적용되어 있죠. 그 다음에 반자율 주행 레버, 이 Active Lane Assist와 적응식 크루즈 컨트롤 에이씨씨 레버가 장착이 되어 있어서 굉장히 편리하면서 편안한 주행이 가능하게끔 도와줍니다. 여기 보시는 사이드 어시스트 역시 마찬가지, 이 부분은 다 동일해요. 동일하게끔 되어 있기 때문에 크게 뭐 다른 부분들은 없다. 설명드린 것처럼 그냥 말 그대로 똑같은 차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역시 마찬가지 이 열에 이 벤치 시트 적용되어 있죠. 프리미엄이기 때문에 약간의 이제 reclining 기능과 앞뒤 슬라이딩 기능이 적용이 되어 있고, 마찬가지 둘 다 동일하게 시트 폴딩이 가능한 모델입니다. 게다가 수동 형식으로 이렇게 sunshade가 적용되어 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으시고요. 뭐 이제 트렁크 같은 부분도 마찬가지 기존의 저희 티에프에스아이 모델과 동일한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. 기본적으로 roof rack 적용되는 부분 있고요. 그 다음 roof rack은 이제 저기 저희가 따로 보관을 하고 있는데 구매를 하시면 트렁크에 같이 넣어서 제공을 해 드립니다. 이렇게 보면은 예, 보이시죠? 사십 티디아이 콰트로. 효율적인 부분이랑 또 장거리가 많으신 분들, 주행거리가 또 이렇게 많이 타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가솔린을 좀 부담스러워 하시는 경우들이 있으신데, 일단은 뭐 티디아이 모델이 나왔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충분히 이제 커버가 가능할 거라고 판단이 되고요. 복합연비 같은 경우 십이 점 팔, 도심은 십일 점 오, 고속주행은 십사 점 구인데 실주행 연비는 당연히 더 잘 나오는 거 알고 계시죠? 지금 보시게 되면 이제 이렇게 해서, 아이고 잠궈놨네. 보시게 되면 이제 이런 컴포트와 프리미엄을 바로 한 자리에서 비교를 하시면서 이제 상담을 받으실 수가 있어요. 되게 좋은 부분이죠. 저희 입장에서도 봤을 때 이렇게 딱 두 대를 놓고 같이 비교를 해드릴 수가 있기 때문에 큐 파이브를 고민하시고 고민하실 분, 그 구매를 이제 염두하시는 분들한테 굉장히 좋은 또 기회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.
네, 오늘 아우디 Q5 사십 TDI 콰트로 프리미엄 모델 입고가 돼서 급하게 또 이렇게 영상을 찍어서 안내를 드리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좌측에 보시는 이 컴포트 티에프에스아이와 같이 말씀드린 부분처럼 비교해서 차량을 보시고 선택할 수가 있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지금까지 아우디 정프로였고요. 이 지금 아시다시피 여러 가지 사유들을 통해서 이제 지금 출고가 좀 지연이 되고 있고 좀 장기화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일단 구월 달도 불특정, 불투명해졌고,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저희가 현재 판매할 수 있는 차량들이 여기 보신 에스유브이들, 뭐 큐 에잇, 그다음에 뭐 큐 세븐, 큐 파이브, 이 굉장히 또 인기가 많고 다양한 차종들의 라인업이 구비가 되어 있는 아우디 에스유브이들인데, 다행히도 이 차량들은 정상적으로 판매가 가능하다 보니까 언제든지 문의사항 생기시면 연락 주시길 부탁드리겠고요. 항상 또 이렇게 빠른 정보, 확실한 정보를 드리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아우디 정프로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